네, 박준연 대표입니다. 오늘 기사에 지금 카드사 연체율 얘기가 나왔습니다. 저는 이제 카드사 이게 연체율을 2% 돌파했다 이 기사를 보면서 뭐 건전성이 빨간불이 들어왔다 그러는데 좀 가볍게 재벌집 막내 아들 생각났어요. 순양카드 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얼마 전에 좀 됐죠? 뭐 작년인가요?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그 순양카드가 2003년 카드대란이죠? 그걸 이제 생각하게 하는 그 사태였는데, 예전에 2003년도에 그 카드 대란이 났을 때, 그때가 이제 저는 사회생활을 막 시작해서 할 때인데, 그때만 해도 카드 만들면 뭐 한 2만 원, 5만 원씩 줬어요. 현금으로 줬습니다, 그때. 상품권으로 주기도 했었는데, 그렇게 이제 카드를 많이 만들었죠. 일단 만들어 놓고 봐라. 카드를 만들면 일단 뭐 5만 원을 준다. 그래서 이제 뭐 대학생들도 많이 만들었어요. 예, 대학생 때도 많이 만들고 막 그렇게 이제 만들었었는데, 그게 이제 나중에 경제가 좀 어렵고 하다 보니 문제가 생긴 거죠. 문제가 생겨서 뭐 국민의 세금으로 많이 이제 인수합병도 해가지고 정리도 하고 했는데, 요즘은 카드를 그렇게 막 만들어주진 않죠. 개인 신용이나 소득이나 이걸 봐가면서 한도도 좀 낮췄고, 또 뭐 소득이 많으신 분들이나 신용이 좋으신 분들은 뭐 한도도 높고 한데, 예전처럼 막 발행해 주지는 않잖아요. 이제 그래서 관리를 잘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, 지금 기준으로 보면 우리은행이 지금 카드, 우리카드죠, 우리카드. 우리카드가 지금 연체율이 가장 높아요. 2.62%. 이제 저도 뭐 이 수치가 어느 정도인지는 사실 뭐 체감을 사실 못 하잖아요. 일반인 분들은. 근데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카드를 한 개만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뭐 우리카드, 국민카드, 뭐 롯데카드 다 들고 있죠. 현대카드, 뭐 이런 뭐 KB국민카드, BC카드 뭐 다 있는데, 물론 복합적으로 연체를 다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. 하지만 뭐 카드사에서 이렇게 다 만들어주진 않았을 거고, 실제로 만들어주진 않았을 텐데, 예를 들면 뭐 이런 삼성카드 이런 데는 잘 안 만들어져요. 카드도 까다롭죠. 되게 까다롭게 이제 하는데, 실제로 뭐 이런 카드들 연체율이 되신 분들은 정말 많이 많이 어렵다라는 거는 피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조금 더 지속되면, 예를 들어서 6월, 7월 뭐 이럴 때까지 넘어가고 연말까지 이런 사태가 되면 우리나라 경제 전반에 이런 뭐 건전성이라고 하죠. 금융위기 못지않은 그 많은 어려움들, 위험이 또 도사리고 있다라는 부분이 걱정이 좀 됩니다. 실제로 저희 카드 대란 때 저희는 겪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직장 생활을 그때 이제 한 6년차 정도 됐을 때, 6년차 정도 됐을 때 저희가 카드 대란을 겪었거든요. IMF 때 이제 저희가 신입사원이었습니다. 입사 2년차 때였었는데 IMF를 겪고 그때 저희 입사 동기들이 반이 날라갔습니다. 왜? 신입사원들부터 먼저 정리해고를 했어요. 왜냐하면 그때는 결혼한 사람이 별로 없다 보니까 그래도 니들이 좀 낫지 않니? 아직은 너희들은 젊잖아 라고 해서 신입사원들 위주로 먼저 정리해고를 했습니다. 그 당시에. 그래서 저희가 입사 동기들이 50%가 그만뒀어요. 그만뒀다가 2001년, 2002년 때 경기가 조금 이제 다시 살아났잖아요. IMF 때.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복귀한 친구들도 있었어요. 2003년도에 다시 카드 대란이 벌어집니다. 그래서 또 다시 한번 구조조정을 했어요. 실제로. 예를 들면 이제 제 사례를 비춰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예를 들면 저희가 입사 동기가 50명이었는데 이제 각 사로 이렇게 오니까 입사 동기가 50명이었는데 이 25명 정도가 퇴사를 했어요. 그럼 나머지 한 25명 남았잖아요. 이 카드대란 또 이 중에서 또 한 50%가 또 날라갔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2006년이죠. 2006년 금융위기, 2008년 금융위기 겪을 때 이제 10년 차 정도 됐죠. 10년 차 정도 됐을 때 한 20%밖에 안 남았어요. 실제로. 한 10명 정도 다 퇴사하고. 그래서 그만큼 한 80% 정도는 정리해고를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. 그것도 한 5년 단위로. IMF 겪고 카드 대란 겪고 2008년 금융위기까지 딱 겪으면서 80%가 그만뒀습니다. 신입사원이. 그렇게 어려웠습니다. 여러분들은 체감을 하시기가 쉽지 않죠. 왜냐하면 그걸 경험해 보신 분들이 뭐 지금 이제 저희 나이 또래나 이렇게 경험을 했던 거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, 이제 지금 그 일련의 지금 그 사태를 겪었던 당사자로 보면 이 지금 카드 이런 연체율 급등, 최근에 이제 나오는 뭐 저축은행들, 신협, 새마을금고 이런 금융 쪽의 어려움들, 그 다음에 신탁사의 PF 대출의 요즘 부실, 그 다음에 건설사 부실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오잖아요. 뭐 자영업자들도 뭐 그 100만 이 폐업하고 뭐 이런 사태들, 이 전반적으로 벌어지는 상황을 보면 심상치 않은 것도 맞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이 지금 카드 사태 연체율이 예전에 저희가 그 IMF 다음에 겪었던 2003년의 카드 대란, 그 다음에 금융위기, 이게 지금 2025년에 한꺼번에 몰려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. 2025년에 지금 IMF 겪었던 이런 상황들, 그 다음에 카드대란 때 겪었던 상황들, 금융위기 때 겪었던 상황들, 이게 복합적으로 지금 2025년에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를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. 실제로 IMF 상황 때 우리 그 건설이나 뭐 이런 전반적인 산업의 부도 이런 상황들 많이 보셨잖아요. 그 다음에 카드대란 지금 보시고 계시잖아요. 그 다음에 금융대란, 미국의 상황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세계적으로 지금 관세 정책이니 뭐 이런 것들 때문에도 좋지 않은 상황, 이런 것까지 복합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게 2025년도의 상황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우려스럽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나 이런 정보에서 많이들 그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최근에는 현금을 보유해라 라고 얘기들 하시죠. 현금 보유를 늘려라 라고 했는데 워런 버핏이 지금 현금 보유량이 뭐 역대 최대라고 하면서 은퇴하셨잖아요. 근데 저도 그 부분에는 일정 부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오늘 듭니다. 그래서 지금은 뭔가 움직이는 것보다 행동하는 것보다는 조금 시장을 보면서 리스크가 좀 줄어들거나 방향성이 어느 정도 보였을 때 시작하는 게 맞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저 시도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투자자분들한테는 조금 시기적으로 기다려 보시죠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복합적인 상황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는 그 방향성 이런 것들이 좀 보였을 때 하시자라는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어서 이 카드 연체율 2% 돌파했다라는 부분, 뭐 빨간불 이런 표시를 하는데 뭔가 시장의 조짐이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리스크 관리 좀 하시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